자, 시그마. 아, 시그마가 아니죠. 오메가. 시그마라고. 중요한 부분이라서 한번 끊고 왔습니다. 자, 오메가에 관련한 문제는 학교들별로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내신 중에서도 조금 변별력 있는 문제를 출제하려 할 때 요 오메가 선택을 많이 합니다. 학교쌤들이. 나중에 기출문제 보시면 많이 나올 거지만. 그래서 이제 이 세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녀석인데, 저거를 이항을 시키면 x세제곱 빼기 일은 영이라서 이렇게 되니까 x 빼기 일에 x제곱에 더하기 x에 더하기 일은 영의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여기선 실근이 나오는 거니까 이 녀석의 한 근이 오메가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근이 오메가가 되면 실수인 계수를 가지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그 근도 켤레가 돼버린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근인데, 그럼 당연히 이 근은 여기다 집어넣든 여기다 집어넣든 다 성립을 해야 되니까 이거를 세제곱하면 일일 거고, 자, 제곱 더하기 일 차 더하기 일한 게 제로다. 물론 켤레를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개를 더하기 해주시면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마이너스 일, 두 개를 곱하기 해주면은 a분의 c에서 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두 개를 곱하면 일이 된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해서 일 되는 관계가 서로 무슨 관계? 역수 관계인 거지. 켤레이기도 한데 역수이기도 한 거야. 역수를 시키면 켤레가 돼버린 좀 신기한 놈인 거지. 그리고 또 이거랑 이거를 짬뽕을 시켜가지고 저기서 양변에 오메가를 하나 나누게 해주시면 오메가 세제곱에서 하나 나누기 했으니까 오메가 제곱이 되고 얘가 오메가 분의 일 된 상태인데, 그럼 오메가 분의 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켤레가 되더라. 그래서 이거는 제곱을 시켜도 켤레가 되고 역수를 시켜도 켤레가 되고 좀 신기한 형태의 숫자라서 얘를 오메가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래서 얘를 실제로 이제 근을 구해보자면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주시면은 이런 결과가 나와가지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아니지만 쌤이 거듭제곱해서 일 되는 애들이 있었지. 그래서 원 위에 자, 여기 x축이 실수축, y축이 허수축 해가지고 표현하는 거 있었죠. 그래서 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되는 애는 여기쯤에 존재해가지고 걔는 정확하게 각도가 몇 도 되는 애냐면 백이십 도 되는 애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인 지점이고 여기가 i인 지점이고 마이너스 일인 지점이고 마이너스 i인 지점인데 백이십 도를 세 번을 해주면 삼백육십 도 돼가지고 일이 나오는 거지. 세 번을 해주면 백이십 도를 이제 이거는 n제곱 할 때마다 n번 회전시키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여기 밑으로 가는 백이십 도라서 얘 백이십 도 방향으로 세 번 가도 또 일이 나와버리니까 얘도 세제곱하면 일 되는, 그러니까 x바, 아, 오메가 바, 오메가 바도 세제곱하면 일 되는 그런 패턴이다라는 거를, 예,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도 이런 거 나왔었지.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이런 거 나왔었죠. 이번에 동원고 마지막 그 서술형 앞에 거였나? 통고였나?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런 데 존재하는 거지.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그럼 얘는 지금 몇 번? 사십오 도니까 여덟 번 해야 한 바퀴 돼서 일 되는 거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용하면은 몇 번을 하면은 예쁜 숫자가 나타날 것이냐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이라는 녀석이 나타나면은 thank you다. 그래서 얘가 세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얘는 몇 개 주기로 반복된다? 세 개 주기로 반복이 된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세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 되는 형태면 무조건 오메가 일 제곱이랑 똑같다. 그러니까 삼으로 나눈 나머지만 잘 보자 라는 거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인 애들이면 그냥 오메가 제곱이랑 똑같고 삼의 배수면 항상 일이 돼버릴 거다라는 성질 많이 이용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것들 이용해서 쭉 방금 설명했던 거 그대로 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이런 것들 이제 통분 같은 거 막 시키고 하는 거지. 통 여러분 다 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메가도 이제 규칙 나올 거니까 규칙 이용해서 계산 좀 해보시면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 직접 한번 풀어보셔야 되고요. 넘어가서 이 오메가라는 거를 보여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세제곱한 게 일입니다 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예 그냥 x가 요런 놈입니다 라고 써줄 때도 있어, 문제마다. 그러면 이제 뭘 떠올려야 되냐면은 저 오메가를 근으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드는 거야. 이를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이항시켜서 이 오메가의 플러스 일이 루트의 삼 아이다 해서 순허수만 우변에 남기는 거야. 순허수만 우변에 남긴 다음에 제곱을 시키는 거지. 그럼 얘는 사 오메가 제곱 플러스 사 오메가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 돼버려서 이거 넘기면 플러스 사가 영 돼가지고 얘를 또 사로 나눠주면은 여기 우리가 아까 전에 나왔던 요 식의 결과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x라고 한, 보통 x라고 많이 주는데 그 녀석을 이렇게 뭔가 복잡한 n건처럼 보여준다라고 하면 넘기고 넘겨서 순허수 만들어가지고 제곱하자. 근데 사실 우리 좀 되면은 많이 봤으니까 아, 얘가 딱 보자 말자 백이십 도짜리 원 위에 있는 백이십 도짜리의 오메가일 거다라는 게 사실 눈에 좀 들어오셔야 돼. 이쯤 되면은 연습해가지고.
그래서 밑에 있는 이런 문제들 보고도 아, 오메가인데 얘는 마이너스 백이십 도, 밑으로 가는 백이십 도짜리겠구나 라는 거, 이런 거 눈치껏 좀 바로 캐치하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메가 문제 유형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는 오메가도 있었죠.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요거는 이제 그냥 방금 했던 오메가만큼 잘 나오진 않는데, 자, 얘는 이항시켜버리면 이게 플러스로 바뀌는 거잖아요. 이게 플러스로 바뀌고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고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고 얘가 지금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일 그대로고, 근데 얘가 조금 안 이뻐. 얘가 마이너스가 돼버려. 어디 갔니? 얘가 제곱, 이것 때문에 마이너스 돼버리고 해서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돼버려. 그래서 이게 좀 안 이뻐. 그래서 잘 안 나와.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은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됐으니까 얘는 여섯 제곱을 해야 일인 거지. 그래서 얘는 주기가 몇 개 주기로 반복이 되냐면 여섯 개 주기로 반복이 되는 거야. 얘는 세 개 주기가 반복이 아니고 여섯 개 주기로 반복이 되는 그런 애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거 만드는 방법은 밑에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유형 십구 번은 이 오메가를 이제 하도 자주 나오다 보니까 일이 아니고 팔 같은 걸로 해가지고 출제하는 문제가 많습니다. 음, 모의고사 문제도 그렇고 특히 동원고에서 내신에서 요게 잘 나왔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어쨌든 만드는 방식은 똑같은데 일이 아니고 팔이다. 팔로 바꿔가지고 똑같은 식으로 계속 만들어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하는 방법을 물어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십 번은 활용 문제니까는 그냥 식 세우는 기만 잘 해주면 되고 넘어갑니다. 이제부터 이제 연립 방정식. 자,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마지막 파트에 나오는 게 이제 연립 방정식인데, 이 연립 방정식에서 연립 이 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뒤에 뭐 부정 방정식까지 나오긴 하는데, 자, 연립 이 차 방정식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패턴이 이런 패턴이죠. 일 차와 이 차가 연립된 경우. 자, 연립이 이 차 방정식인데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데 하나는 일 차, 하나는 이 차가 가장 기본 패턴인 거죠. 그래서 한 일 차식을 갖다가 x는 뭐시기, y는 뭐시기 형태로 바꿔가지고 대입해서 대입법으로 푼다. 그래서 밑에 보면 이런 것들은 뭐 x를 빼기 삼에 빼기 y에 대입해서 풀어주신 다음에 밑에 거 대입해가지고 풀어갖고 다시 해주면 되는 거지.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자, 근데 이제 이런 연립 방정식 중에 대칭식이라는 게 있죠. 대칭식이라는 게 뭐냐면 x, y 순서를 바꿔버리는 거야. x 대신에 y를 넣고 y 대신에 x를 넣는 거야. 그걸 대칭식이라고 하는데, 근데도 똑같아지는 식, 이런 거죠.
합과 곱의 형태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 빼, 빼기가 있더라도 그 안에서만 이것만 빼기 됐을 때. 그러니까 y 더하기 x에도 똑같고 y 곱하기 똑같으니까. 그럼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 x와 y를 근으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을 새로 만들었어. 그래서 x와 y를 이 차 방정식으로 가지는, 방정식의 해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면 t라는 근을 엑스와이다 라고 했을 때 합이 칠이니까 근계수 관계로 마이너스 칠 티, 상수항은 십이 이렇게 해서 삼, 사 해서 x가 삼이면 y가 사가 될 거고, 만약에 x가 사면은 y가 삼 될 거고. 그래서 이제 요 조건만 만족시키도록 해서 뭐 이렇게 해를 구해봐라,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게 대칭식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밑에 이거는 바로 됐지만 밑에 나와 있는 복잡한 이런 애들, 요것도 대칭식이긴 하거든. 그럼 주로 어떻게 했냐면 x 플러스 y를 a로 잡고 x 곱하기 y를 b로 잡아. 그래서 얘는 얘를 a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이다. 마찬가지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팔이다. 해서 또 에이비를 구해가지고 a는 x 플러스 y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여기 쓰고 x 곱하기 y는 상수항 써서 이렇게 각각 구해주시면 되는 형태였습니다. 이게 대칭식이라는 형태였다. 자, 그 다음에 해의 조건이 주어진 거. 뭐, 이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뭐 넘어갑니다. 이건 별거 없고. 활용 문제도 넘어갑니다. 자, 유형 이십오 번으로 갑니다. 이 차, 이 차. 자, 이 차, 이 차에서 우리 교육 과정상에서 나타나는 이 차, 이 차는 항상 어떤 이 차, 이 차만 원래는 나와야 하냐면 이 차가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두 개 중에 한 개가. 자, 두 개 중에 한 개가 인수분해가 돼서 예를 들어서 x 빼기 삼 와이, 뭐 x 플러스 이 와이는 영 인수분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에 플러스의 삼 와이 제곱이 뭐 삼십칠이다 뭐 이렇게 해놓으면 x는 삼 와이 집어넣어서 한번 계산하고 x는 또 마이너스 이 와이 집어 또 계산하고 해서 이렇게 해를 구하는 게 교육 과정상에 나와 있는 이 연립 이 차 방정식이야. 그런데 이런 거는 가장 쉬운 형태인데 안 될 때가 있어. 안 될 때가. 문제 유형만 좀 다르긴 한데, 자, 어떤 유형이 안 될 때가 있냐면 좀 심화 유형이긴 한데요. 자, 그 심화인 유형은 뭐냐면은 이 형태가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자, 그러면 어떤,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은 뒤에 보시, 가보시면은, 아, 여기는 따로 없구나. 자, 어떤 문제의 유형이냐면 이 차를 소거시켜라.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되라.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 그럼 보니까 두 식을 갖다 빼버리는 거야. 갖다 빼버리면 x제곱 없어지면서 xy 일 차식 나오겠지. 그래서 뭔가 일 차만 만들어내면 되거든. 아까 인수분해가 되면 일 차, 일 차 형태 만들었고, 만약에 빼기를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일 차를 만들 수 있으면 빼기 해가지고 일 차 만들어서 두 식 중에 아무거나 또 대입법 해가지고 풀면 되고. 또 어려운 문제 중에 또 어떤 것도 있냐면은 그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될 때가 있어. 이런 식으로 될 때도. 이렇게 하려고 이제 빼려고, 이거 빼려고 보면 y가 살아남고, 요거 이 곱해서 더해주면 x제곱 살아남고 이럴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어떠냐면은 상수항을 없앨 때가 있어요. 여기다가 사를 곱하고 여기다 칠을 곱해서 빼버리는 거야. 그러면 두 식이 딱 이제 이런 모양, 인수분해 되는 식이 나올 때도 있어. 되게 어려운 문제 유형에서는요. 그러한 연립 이 차 방정식도 있다. 근데 잘 나오진 않는다. 자, 그래서 뒤에 유형 이십육 번은 이제 공통인 근을 갖는 방정식이다라고 하나 나오는데, 공통인 근을 갖는다라는 말 자체가 연립 방정식이 해가 존재한다 이 말이야. 연립 방정식. 이게 무슨 말이냐? 두 이 차 방정식이 오직 하나의 공통인 근을 가집니다. 오직 하나의 공통인 근을 가진다는 말 자체가 저기 보이는 이 차 방정식 두 개를 연립 방정식을 했을 때 실근이 한 개 나와주도록 해주세요 이 말이라고. 이런 거 할 때 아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요 연립 방정식을 풀었을 때 실근이 한 개 나옵니다 이 말이라고. 공통근이라는 유형 자체가. 근데 아까 쌤이 얘기했잖아. 인수분해가 되면 되는데 인수분해 둘 다 안 되거든, 이 차인데. 그때 뭐 일단 해보냐면 두 식을 빼가지고 이 차가 없어지는지 봐야 된다고. 이게 빼면 두 개 이 차 없어지네. 그래서 이런 유형일 때 쓴다는 거야. 그럼 두 개 빼주면은 a 마이너스 b의 x가 되고 마이너스로 묶어내주면 또 a 빼기 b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또 a 빼기 b로 묶어내주면 x 빼기 일은 영이라서 a는 b 또는 x는 일인데 a가 b랑 다르다 이렇게 놨거든. 그럼 이게 안 돼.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그 근을 가집니다. 해서 여기다 일을 집어넣자 이 말이야. 그래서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영이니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는 게 연립 이 차 방정식인데 공통근이라고 하는 탈을 써가지고 푸는 문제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정방정식. 요것도 교육과정상에서는 조금 없애주세요라고 했는데 또 동원고는 좀 좋아하긴 해. 이 부정방정식. 자, 무슨 말이냐면 조건이 부정방정식이라는 거는 부정, 정할 수 없다. 왜 못 정하냐? 해가 많아서요. 해가 많아서 못 정하니까 해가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부정방정식이라 하는데 조건을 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처럼 정수 조건을 줄 때도 있고요. 실수 조건을 줄 때도 있습니다. 그럼 정수 조건을 주면은 곱해가지고 되는 걸 찾자라는 건데 인수분해 되게끔 만든다 하면 돼. 인수분해인 것처럼. 이런 것들도.
얘를 갖다가 x로 묶어버리면 y 빼기 이니까 얘를 마이너스 이로 묶어가지고 y 빼기 이를 만들어버려. 그럼 내 맘대로 사를 더한 거네. 그럼 일을 이항시킨 거에 사를 더하면 오가 되겠네. 해서 이거 인수분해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얘가 오 된다. 그럼 오 되는 거는 일, 오, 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일 되는 x, y 다 찾아가지고 계산해서 찾자. 곱해서 정수인 되는 애들이 정수가 나온다 라는 거 이용해서 풀자. 뭐 이런 유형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인데, 자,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이 두 가지 또 유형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자주 나오는 형태가 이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이 가능하냐, 이게 가장 이제 자주 나오는 거, 안 되면은 이제 좀 복잡하게 풀어야 되는데, 뭔가 조작을 해서 얘가 뭔가의 제곱 더하기 뭔가의 제곱 이꼴 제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제로. 우리가 제곱을 하는 순간 영 이상이 되고요. 제곱을 하는 순간 영 이상이 되는데, 영 이상인 애들끼리 더해서 영이 되는 경우는 뭐밖에 없다? 얘네가 각각 영 되는 경우밖에 없다. 얘가 영 되는 거 이제 계산해서 연립해서 풀어주시면 되는 게 가장 자주 나오는 형태더라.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요런 애들. 자, 얘는 x제곱 빼기 사 엑스와이인데 얘를 사 와이 제곱에다가 또 y제곱 이렇게 쪼개서 보는 거야. 오 와이 제곱을. 그럼 앞부분이 x 마이너스 이 와이의 완전 제곱식이고, 요 부분을 보면은 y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 영이니까, 그럼 얘가 y는 마이너스 일 돼서 영 돼주고, 얘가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플러스 이가 돼서 x도 마이너스 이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가장 자주 나오는 실수 조건의 예, 부정방정식이다. 제곱, 완전 제곱식 형태를 만들자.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뭐 이런 형태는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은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합니다. 한 문자, 주로 x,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면 이 와이에다가 플러스 이 해가지고 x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얘네가 실수인 애들로 존재해야 된다 했으니까 지금 이걸 만족하는 두 실수 엑스와이니까 요게 실근을 가진다. 실근을 가진다라고 해줘요. 그럼 짝수 공식 사분의 d를 해주면, 자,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없애버릴게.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b prime 제곱 마이너스의 에이씨가 되는데 실수를 가져야 되니까 영 이상이 돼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y제곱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y제곱에 플러스 이 와이인데 뺐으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 일에다가 또 오를 빼니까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사를 떼주면은, 아, 마이너스를 떼주면은 얘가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면서 이렇게 돼버려.
그러면 완전 제곱식인 녀석이 영보다 작아질 수는 없고 영만 가능하지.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해서 마이너스 이를 갖다가 다시 저기 집어넣어주면은 우리가 또 중근을 가지는 형태가 돼가지고 x도 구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푸는 문제 유형까지 있는데 잘 나오진 않아요. 첫 번째 완전 제곱식 형태만 일단 좀 잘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어, 이 여러 가지 방정식 부분을 쭉 유형별로 한번 훑었는데 문제가 좀 되게 많이 나올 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부분을 푼 친구도 있을 거고 아직 안 푼 친구도 있을 건데, 안 푼 친구들은 일단 빨리 풀어야 되니까 여기까지 홀수번을 쫙 한번 먼저 빨리 풀어보시고, 좀 풀었던 친구들은 이어서 그대로 쭉 이어서 개인 질문을 좀 받다가 이거 풀고 나면 고쟁이로 넘어갈 테니까 일단은 우리 그 안 푼 친구들 홀수번 쭉 푸시고, 어, 풀고 있던 친구들은 지금 한번 풀어봅시다. 그리고 모르겠으면 바로 질문하시면 되고.